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나는 햇무 가지고 무생채를 맛있게 해드릴게요. 무는 산삼 부럽지 않을 정도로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위장보호도 해주고 변비와 대장암도 예방하고 노화 방지되면서 비타민C도 굉장히 풍부하대요. 항산화 작용도 하고요. 감기 예방이 겨울에 우리 감기 들었을 때 가래하고 기침하잖아요. 거담작용을 굉장히 많이 한대요. 무즙에서. 그리고 성인병 예방도 되고 모세혈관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항암효과하고 항염작용도 하면서 면역력도 높여주고 숙취해소에도 좋고 천연소화제 역할을 하니까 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간할 재료는 까나리 액젓하고 생강하고 마늘하고 식초하고 매실청하고요, 설탕하고 고운 고춧가루하고 통깨 있으면 되고요. 쪽파 조금 필요합니다. 쪽파 썰어줄게요. 한 1cm 정도 되게끔 썰어주세요. 무를 채 썰어줄 겁니다. 3분의 1개입니다. 채 쳐주세요. 채친 무를 담아주세요. 저는 절이지 않고 바로 할 겁니다. 무즙이 몸에 좋기 때문에 까나리 액젓으로 해가지고 바로 무칠 거고요. 국물채로 자작자작하게 해서 밥 비벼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금 간 안 합니다. 먼저 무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물을 들여주세요. 고운 고춧가루를 넣으면 때깔이 굉장히 좋으면서 수분을 조금 흡수하는 역할도 하거든요. 이렇게 물을 들여주세요. 여기에 까나리 액젓 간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간을 봐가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강 반 스푼 정도 됩니다. 생강이 들어가면 굉장히 고급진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액입니다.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 비정제 설탕입니다. 비정제 설탕은 단맛이 조금 덜하거든요. 새콤달콤 매실 넣었지만 식초 한 스푼 들어갈게요. 여기에 쪽파 넣어주세요. 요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 통깨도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줄게요. 새콤달콤한 향이 올라옵니다. 매실이 요번에 잘 돼가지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중간에 맛을 보시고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단 걸 원하시면 설탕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요. 부산아지매표 가을 햇무 가지고 무생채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약이니까 많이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